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계룡에 있는 딸기 농가에 왔습니다. 십일월 팔일이고요. 현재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됐습니다. 어, 이쪽으로 이제 햇빛이 좀 보이시나요? 네, 해가 이렇게 좀 올라오고 있고요. 어, 해가 이제 막 올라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음, 하우스 안이 밝지 않을 수가 있어요. 충분한 빛이 안 들어와서. 그러나 이렇게 보시면 이 하우스는 좀 밝은 느낌이 나시죠? 어, 왜 그러냐면 비닐루를 보세요. 비닐루가 어, 푸른 색소가 들어가 있지 않고 투명합니다. 네, 투명하기 때문에 어, 빛이 잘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리고 지금 외부 온도는 어, 아직 영하로 내려가진 않았습니다만은 좀 추워요. 지금 사 도이고요. 요 안에는 현재 온도가 한 십오 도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어, 바깥쪽하고 안쪽하고 온도 차이가 있다 보니까 어, 이렇게 자세하게 보시면 요 비닐루에 습이 좀 차 있어요. 네, 보이실까요? 이렇게 어, 잔 습이 차 있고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것은 어, 잘 보이질 않아요. 그죠? 아주 아주 미세한 잔물방울들만 조금씩 이렇게 좀 있고요. 굵은 물방울들은 없어요. 그리고 요 물방울이 떨어지면 작물에 많은 영향을 줘서 문제가 생기거든요. 어, 강제적으로 물방울이 떨어지는지 안 지는지 한번 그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으로 털어 볼게요. 네, 안 떨어져요. 힘껏 털어도 이 맺혀있는 잔물방울들은 떨어지지 않고요. 이 제품은 안개방지, 그 다음에 물방울 흐름성, 그 유적성, 이런 것들이 그 기능이 코팅이 되어져 있어 갖고 이 년 차에도 탁월하게 어, 그런 기능을 잘 발휘합니다. 그러니까 이 년 차에 필름 구입비가 필요 없죠. 필름 구입비 절감이 되고, 그리고 필름을 구입하면은 피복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또 피복비가 절감이 돼요. 그럼 그 절감되는 만큼 농가 소득으로 이어지겠죠. 네, 그래서 이 필름은 피복하시기만 해도 어, 비용이 절감될 수 있는 그런 필름이다. 그러니까 작년도에 이중, 삼중을 피복하신 농가가 있거든요. 내동을 하시, 하셨는데 요분은 그 전에의 기름값이 육, 육백만 원이 나오셨었대요.
그런데 올해는, 그러니까 지나온 바로 올해죠. 그때는 사백만 원밖에 안 나왔다고 어, 농사 지시는 분도 놀래시고, 그리고 기름 넣어주시는 분도 놀래시더래요. 다른 데는 다 돌아다니면서 기름 넣어달라 해서 넣어주고 했는데 왜 이 집은 얘기가 없냐고, <laughs> 아직 넣을 때 안 됐냐고 기름 넣어주시는 분도 놀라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바로 앞전에 그 겨울이 그 전년도보다 더 추웠었거든요. 그런데 기름값은 내동을 하면서 바뀐 거는 이거 비닐로 이중 삼중의 코팅 센터그립 요 비닐로 바꾼 거밖에 없는데 이백만 원이 절감됐어요. 그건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. 농민이 직접 해주신 말씀이에요. 오늘은 어, 일신 하이폴리의 학표 코팅 센터그립, 네, 요 내피형 코팅 필름, 요 필름을 좀 소개해 드렸고요. 어, 안개방지 탁월하고 물방울 떨어지지 않고 또 이렇게 햇빛이 잘 들어오고요. 또 에너지 절감까지 될 정도로 그 좋은 기능이 있고, 에너지 절감이 된다는 얘기는 뭐겠어요? 요 안에 온도를 잘 보온을 잘 해준다는 얘기겠죠? 보온 잘 해주면 이 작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네, 그 농가 소득에도 많이 도움이 되겠죠. 요 딸기가 많이 잘 나올 거예요. 그죠? 이런 정말 좋은 제품, 농민이 필요한 제품을 오늘 또 이렇게 현장에 와서 어, 확인해보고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. 네, 비닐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